자, 이렇게 상하고 트러스 작업을 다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석고를 박아봐야 되겠죠? 기준점은 저기서부터죠. 저쪽 코너. 이제 2P 작업이니까 1P는 최대한 좀 쉽게 가는 게 좋아요. 요령을 좀 설명드리자면, 일단 왼손은 석고의 센터를 잡아줘야 돼요. 센터를 잡고 기준점이 이제 저쪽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쪽 끝쪽 여기 모서리를 먼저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힘 방향을 이쪽으로 주고 이쪽으로 주면 저 부분에서 밀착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포인트 먼저 박아주고, 그 다음에 이 석고의 긴 쪽을 박아줘야 돼요. 긴 쪽을 밀착시켜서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먼저 돌려주면 그 다음에 좀 손이 자유로워지죠. 자, 이제 제가 1P를 박고 있는데 이 부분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단차가 져 있잖아요. 이 부분도 원래는 이제 마감 때는, 그러니까 2P 마감일 때는 최대한 잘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선 아무리 맞춰도 안 맞춰집니다. 왜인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각재상이 쉽게 말하면 이렇게 꺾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쪽을 박고 한쪽을 박으면 얘가 꺾여 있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맞출 수가 없죠. 1P로 해서 마감이 된다 그러면 이 꺾이는 부분, 특히나 이런 조인 자리 900에 1800 이런 자리는 이 꺾임에도 아주 주의를 해서 작업을 해줘야 1P 마감을 깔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2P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다 잡을 수 있습니다. 2P에서만 잘 잡으면 되겠죠?
커팅을 하면 이쪽이 지금 재단한 면이기 때문에 항상 바닥으로 놓는 습관이 좋아요. 그러면 무의식중으로라도 아, 위쪽이 깔끔한 면이구나 라는 걸 항상 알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박다가 핀이 만약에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오른손으로 석고를 좀 받쳐주고 이렇게 좀 충전을 해줘야 돼요. 가장 좋은 건 박고 올라가기 전에 핀을 항상 충전을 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중간에 난감한 상황이 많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쪽 사름면을 재단을 했어야 되는데 반대로 하는 바람에 이쪽이 조금 죽은 면으로 들어가가지고 베기가 싫어졌죠. 아무 생각 없이 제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1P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략하게만 작업하면 되고, 사실 중요한 건 2P 마감이거든요. 2P째, 두 겹째, 좀 신중을 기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자, 한 장을 제가 이제 박았죠. 사실 1P째 저쪽으로 기준으로 해서 나온 이유도 2P째는 여기서부터 해서 라인을 맞추려고 그쪽에서부터 박아 나온 거거든요. 왜냐면 2P는 기본적으로 1P랑 교차가 돼야 되니까. 지금 보시면 1P 라인이 조인 라인이 여기면 2P는 이걸 가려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 왼쪽 벽, 오른쪽 벽, 저기 전면벽은 다 벽체에 석고보드를 한 장씩 다 붙을 거기 때문에 사실 10mm씩 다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시 되는 라인부터 2P 마감을 하기 위해서 1P는 역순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1P째는 여기다 이제 가이드를 박아놨죠. 기준점을 가이드를 하나 박아주면 작업하기가 더 수월하겠죠. 자, 이 석고보드를 2P를 치는 이유가 뭐 소음 방지라든지 뭐 단열, 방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페인트 작업할 때 크랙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저희는 이제 목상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나무는 아무래도 시간이 가면서 틀어지면서 이제 크랙이 가게 돼 있어요. 그거를 최대한 좀 예방해주기 위해서는 2P 작업할 때는 지금 이 이음매 조인 자리 이 부분에 저는 본드를 좀 넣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인 자리에다가 이제 본드를 칠하면 많이 새어나오기도 하고 석고도 지저분해지고 좀 사실 귀찮은 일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크랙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본드를 넣어주는 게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끝부분, 벽 쪽 부분인데요. 제가 아까 석고가 한 번씩 이제 더 붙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핀을 쏘실 때 어중간하게 이제 요런 자리에다 핀을 쏘게 되면 보세요. 석고가 한 번 붙었을 때 이런 부분 처리가 상당히 좀 애매하죠. 페인트 사장님들이 빠데매기가 상당히 힘들어해요. 몰딩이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몰딩이 안 들어간다고 가정했을 때는 쪽 부분은 조금 벽에서 띄워주는 게 석고가 붙더라도 바로 육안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빠데를 잡기가 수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조인 자리인데요. 일단 단차를 최대한 잡아줘야 되는데 본드를 한번 닦아주고요. 본드를 닦아주면 이제 튀어나온 곳과 들어간 것이 이제 육안으로 확인이 되죠. 튀어나온 곳에 살짝 손으로 눌러보고 이제 올라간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단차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 정도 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가운데 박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 가운데 한 줄만 박아요.
가운데 한 줄. 뭐 필요한 상황이면 뭐 이런 데도 뭐 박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다 페인트 공정에서 빠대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인 자리 가운데 한 줄, 혹은 좀 불안하다 싶으면 아예 그냥 플랫 간격으로 해서 가운데 두 줄만 박아주는 게 좋고, 불필요한 부분에는 최대한 안 박는 게 마감을 위해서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페인트 사장님들이 아주 힘들어하죠. 확인을 안 했어요. 저는 2P 박을 때는 빨리 박는 게 좋다고는 생각을 해요. 최대한 좀 꼼꼼하게. 왜냐면 핀은 적게만 박아도 간격만 잘 맞춰서 박으면 속도는 비슷하거든요. 핀 많이 박는다고 욕먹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laughs> 좀 거시기 하네요. 제가 얘기하고도. 네, 하여튼 불필요하게 많이 박을 필요는 없습니다.
선생님 약간 담아두시는 성격이신가 봐요.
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석고를 다 쳤고요. 자, 상당히 좀 만만한 사이즈의 쉬운 천장 작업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상작업할 때 이런 작은 사이즈는 좀 미리 체크만 잘 해놓으면 상당히 좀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원피는 비교적 좀 쉽게 가자 하는 것과, 이제 원피째 좀 쉽게 가는 시간을 최대한 2P 마감할 때 좀 쏟아서 깔끔하게 페인트 마감을 좀 고려해서 좀 시간을 좀 더 투자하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작업하는데 뭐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저요?
네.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상 올라와.